와, 오늘 뭐야? 날씨가 오, 비현실적인 날씨인데? 자, it's a beauty, beauty, beautiful day. It's another beauty, beauty, beautiful day. 오늘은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결혼을 하는 날이어서 결혼식에 갑니다. 이 친구와는 어떻게 인연을 맺게 됐냐면, 몇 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예전에 잠깐, 아주 잠깐 내 인생을 삼십 센티미터 자라고 하면은 한 눈금 정도? 한 일 밀리미터 눈금 정도의 시간으로 피디 일을 했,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저와 같이 그 공채 전형을 하면서 일을 했던 친구 중에 한 명, 이름은, 이름은 실명을 밝히지 말아야겠다. 제이와이제이다. 제이와이제이. <laughs> 제 친구 제이와이제이의 결혼식이 있는 날입니다. 청담 무슨 뭐 삐까번쩍한 데서 결혼하던데. 자, 오늘 신나게 한번 시작해 보시죠, 같이. Let's go.
I've been hearing symphonies before all I heard was silence. A rhapsody for you and me.
자, 여기 어디에 있는 예식장인 것 같은데, 와, 이런데 예식장이 있다고? 예식하러 오는 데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와, 여기 무슨 홍콩이야? 이 친구들이랑 같이 촬영을 와본 적이 있던 곳인 것 같은데 여기서 예식을 하네. 어, 되게 독특한 웨딩이구나. 예식장이 맞나? 여기구나. 클라스?
날까지 그대만 사랑하다 죽으렵니다. 두렵지 않게 해주소서. 그대를 믿어요. 그대를 사랑합니다. 죽어도 사랑합니다.
<laughs> 대박이다. 어, 아 그래?
뭐 하는 거야 이거?
영상 찍고 있는데? 오늘 나 열심히 너 찍었다.
어 진짜?
봤어?
안녕하세요. 제가 그 신부입니다.
<laughs> 소감이, 소감이 어떠신가요?
가는 건가요?
<laughs>
<laughs> 두 번은 못하겠어.
즐거운 결혼식 고맙습니다. 안녕. 축하해. 잘 살아.
고마워 오빠. 금청금청.
뭐야, 쿵청쿵청.
내가 찾아가려고 그러.
그렇게 이제 저희 넷이서, 우리 윤석이랑 다원이, 윤주까지 넷이서 지난번에 그렇게 같이 잠깐 일을 했었던 건데, 윤주의 결혼식에 와가지고 서로 인사도 하고 정말 참 즐거운 결혼식을 봤네요. 사, 사실 알리 테이 온 거 보고 나는 깜짝 놀랐다. <laughs> 어?
아, 축하드려요. 아,
어, 감사합니다. 이 영광을 고탱한테 돌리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시원. 정말 결혼이라는 거는 오묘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 오늘 결혼식이 되게 독특했던 것 같아요. 주례 이런 거가 따로 있는 결혼식 아닌 것 같았고, 신랑 신부와 가까운 친구들이나 가까운 사람들이 한 명씩 일어나서 준비해온 축하의 말 같은 거를 일 분에서 오 분 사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신랑 신부한테도 그리고 부모님들이나 뭐 그 지인들한테도 굉장히 뜻깊은 일일 것 같고 되게 보기가 좋았어요. 인상 깊은 그런 결혼식이었습니다. 하여튼 결혼식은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일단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 지금 이 EDM 파티 뭐 뭐예요? 페스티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제 친구가 이거를 다 예매해가지고 그냥 저를 초대해 준 거거든요. 고탱 안 가냐? 내가 표 샀는데 안 가냐? 이래가지고 가! 나 결혼식 있는데 결혼식 끝나고 가! 가면 가! 해가지고 그냥 오게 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 어떤 파티인지도 모르고 여기 뭔지도 잘 몰라요. 아, 이쪽인가 보다. 아, Unite with Tomorrowland라는 이름으로 한국, 몰타, 독일, 대만, 레바논, 두바이, 스페인, 이스라엘 총 여덟 개국에서 최정상급 디제이 아티스트들을 만나볼 수 있는 페스티벌이 개최된다라는 라는 건데, 한국을 시작으로 투모로우랜드 메인 무대를 위성 생중계하여 위성 생중계하여 아침 여덟 시까지 이어질 예정이다. 그래서 제가 지금 늦었지만 열두 시 굉장히 늦었지만 별로 늦은 게 아니야. 아직도 많이 남았어. 근데 이게 웃긴 게 그냥 위성으로 볼 거면은 그냥 어? 위성. 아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디오 빌리지.
안녕하세요.
비디오 빌리지.
비디오 빌리지.
Oh, I know you. You're you're prettier than I thought.
야? <laughs> Thank you.
어, 찍어드릴까요?
아, 그럴래요? 뭘 찍어 뭘 찍어 드릴?
네, 제가 약간 다리 길게 찍어드릴게요. Let's go.
야!
Let's go.
고맙습니다. <laughs> 나는 비빌이 아니무니다. 네, 어쨌든 <laughs> 일단 들어갑시다. 과연 얼마나 나를 신나게 할 수 있을지 위성 생중계로.
Tired of hearing excuses you're making. Future is set, it is mine for the taking.
This is crazy. This is literally crazy.
Spending a lifetime living a life made up. I need to wake up.
Oh, dang it! That's that's awesome. That was a free fifty, hundred milligrams of awesomeness.
내년에 벨기에로 가자. 내년에 벨기에 가자.
진짜 정말요?
내년에 벨기에로 가자.
벨기에로 가자고요?
벨기에.
아유, 오늘 봤잖아. 우리 유튜브 스트리밍으로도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어. 어? 스트리밍이 더 재밌었어, 내가 봤을 때. <laughs> 지금 몇 시냐? 다섯 시 십 분. 어, 여덟 시까지 한다는데 여덟 시까지 스트리밍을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거의 긴가민가 하면서 왔는데 생각보다 재밌게 놀았습니다. 재밌게 놀고 돌아갑니다.
캐시미어.
크시미어. 주방이 마무리해줘.
뭐 스트리밍? 스트리밍?
응, 스트리밍.
내년에도 스트리밍. 캐시미어 또 봐요.
아, 뭐야.
빡!
<laughs> 아,
아, 빡!
안녕. 뚜루루루루.
Holding my breath until you're gone. Anywhere that is far from you. You only wanted me to fail.